안녕하십니까? 표준공정모델 도입기업의 로봇 활용 인력 교육 지원 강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최연규입니다. 한국로봇산업진흥원은 국내 제조 로봇산업의 시장 규모를 확대하고 기계산업 제조 경쟁력 제고를 위해서 제조 로봇 선도 보급 실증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좀 더 다양한 현장에서 로봇을 활용해 혁신을 이룰 수 있도록 표준 공정 모델 이러닝 컨텐츠를 제공해 교육의 접근성을 넓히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럼 강의에 앞서서 한국로봇산업진흥원의 손웅희 원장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그래요. 반갑습니다.
최근 코로나로 언택트 시대가 되면서 로봇 산업 자체에 관심이 날로 커지고 있는데요. 한국로봇산업진흥원은 어떤 일을 하는 기관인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그래요. 한국로봇산업진흥원은 기관의 명칭 그대로 대한민국 로봇 산업을 진흥하기 위한 기관입니다. 저희는 이제 2010년에 설립법이 따로 있습니다. 지능형 로봇 개발 및 보급 촉진법에 따라서 그 정부 부처 중에서 산업통상자원부 산하의 기타 공공기관으로 출범을 했습니다. 말씀하셨던 것처럼 생활이 다변화되면서 로봇의 활용도가 점차 커지고 있기 때문에 로봇의 정책 개발, 그에 따른 많은 그 수많은 사업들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지능형 로봇 보급을 해야 하고 서비스 로봇을 확산해야 하고 그리고 지금 제조 경쟁력을 보다 강화시키기 위해서 많은 사업들을 하고 있는데 오늘 소개시켜드릴 로봇 보급 확산에 관계된 실증 사업이 또 효과성을 발휘하기 위해서 저희가 추진하고 있는 것이 공정 표준 모델이라고 하는 것을 보급 확산한 것이 중요한 사업 중에 하나입니다.
표준 공정 모델을 개발한다고 하셨는데요. 그럼 로봇 표준 공정 모델이 정확하게 어떤 건가요?
우리나라 산업이 많이 발전을 하면서 업종도 다양해지고 산업도 다양해졌는데 로봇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어떤 표준이 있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시작을 가지고 시작을 했습니다. 똑같은 업종이라 할지라도 산업 현장에 따라서 적용률이 다 틀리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가 업종별로 공종별로 표준 모델을 만들면 보급 확산이 쉽기 때문에 시행하고 있는 것이고요. 일단 표준 공정 모델이라고 하는 것은 기업의 수요를 받아서 시급성, 적합성, 활용성, 그리고 로봇이 활용되면서 투자 대 효과 분석을 저희가 면밀하게 검치를 해서 산업별로 정확하게 표준 모델을 개발하기 때문에 다양한 산업과 또 기업에서 활용할 수 있게끔 만든 것이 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2019년도 시작으로 해서 5개년 개혁 2013년도까지 총 108개의 표준 공정 모델을 개발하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고요. 말씀하신 것처럼 시작은 뿌리 산업에서 시작을 하지만 식음료, 자동차 산업, 항공, 조선, 또 분야로 보면 기계, 전기, 전자, 섬유화학 전 분야에 걸쳐서 있기 때문에 전문 연구기관하고 합쳐서 저희가 융합적 모델로 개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그럼 이 표준 공정 모델의 적용 대상이 되는 공정에는 뭐가 있을까요?
산업이 다변화되기 때문에 모든 공정에 투입했으면 좋겠지만 국비의 한정성, 시급성 때문에 다 할 수는 없겠고, 혹시 저 소부장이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소재, 부품, 장비가 있습니다. 소재가 부품이 되고 부품이 장비, 장치 산업으로 가려고 하면 오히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생산 기반이 필요한 것인데, 소재에서 부품이 되려고 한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금형, 소성, 표면 처리, 열 처리 이러한 그 뿌리 생산 기술이 필요합니다. 근데 사실 뿌리 기술이라고 하는 것이 3D 업종이기 때문에 오히려 사람들이 가고자 하는 그런 곳에 로봇을 투입해야 하는, 그래서 뿌리, 그다음에 식음료, 그리고 저희가 추진하고 있는 것이 전통 사업을 개선하기 위한 사업으로 지금 추진 중에 있습니다. 또 섬유 분야가 또 그러한데요. 예를 들자면 식음료 분야에서도 김치가 절여지는 박스는 상당히 무거운데 아주머니들이 그것을 들었다 놨다 힘들고, 섬유 공장에 가보면 그 가죽 한 20kg 이상의 그 롤을 이적재를 해야 되는 그러한 공정들에 저희가 투입할 수 있겠습니다. 아마도 이러한 공정 모델을 통해서 그 제조 산업의 그 경쟁력을 강화시킬 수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말씀을 들으니까 이제 사람이 하기 위험한 일을 이 표준 공정 모델이 대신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기업에서는 이러한 표준 공정 모델을 어떻게 하면 도입할 수 있을까요?
물론 저 한국로봇산업진흥원의 그 제조로봇 보급 및 실증 사업이라고 하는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갈 수 있는데 이름이 어렵지요. 그냥 한국로봇산업진흥원 홈페이지에 접속을 하시면 다양한 그 사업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저희들이 이제 그 도입하고자 하는 그 표준 공정 모델에 대한 도입 비용 이런 것들이 컨설팅을 통해서 현장에 맞게끔 하고요. 또한 로봇이 도입이 되게 되면 로봇을 활용해야 될 인력이 생길 것이기 때문에 인력에 대한 교육, 그리고 로봇이 도입하게 되면 안전한 그 사업장이 돼야 되기 때문에 안전 인증에 대한 획득 비용, 그리고 얼마나 효과적인가라고 하는 현장 감리까지 원스톱으로 패키지로 이 사업을 지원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올해 2011년만 하더라도 수요를 받아보니까 한 120개 업체, 그중에 지금 현재 137개의 공정이 저희 본 프로그램을 통해서 시행되고 있습니다.
네, 말씀하신 표준 공정 모델이 이제 확산이 되면 다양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효과를 기대하시는지요?
물론 이 본사업을 통해서도 하지만 본사업이 이제 확산이 되면 이것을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해야 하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오픈할 수가 있겠고요. 오히려 관 쪽에 아니라 민 쪽에서도 자유롭게 활용을 하려고 하면 이러닝 콘텐츠를 또 개발을 하고 저희가 데이터베이스가 쌓이면 오히려 공정 설계도 개념도 이런 것들을 오픈시켜서 전 사업 분야로 확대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효과라고 하면은 아까도 말씀드렸던 뿌리 산업이 3D 산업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렵고 더럽고 그리고 하기가 어려운, 영어로 그래서 dangerous, dirty, 그리고 difficulty라고 하는데 로봇이 표준 모델이 들어가게 되면 그 어려운 공정들이 오토매틱하게 바뀌고 그리고 더티한 환경이 로봇이 투입되면서 클린하게 바뀌고 그리고 difficulty한 그 작업들이 고숙련도가 필요하지만 로봇이 표준화가 되면서 쉽게 바뀌는 이지로 바뀌거든요. 그래서 3D 산업이 에이스화 산업으로 바뀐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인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일단 로봇이 투입이 되기 때문에 불량률이 일단 감소가 되고요. 불량률이 감소가 되면 또 생산성이 향상이 되고 고용주는 그런 것이 있겠고 사업장에서는 인력 대체 효과는 물론이고 오히려 그 근골격계 질환 또 그 안전사고 예방 등에 큰 효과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또 나아가서는 로봇이 필요한 수요 기업과 또 공급하고 있는 공급 기업의 선순환적 생태계를 통해서 우리의 국가 경쟁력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좋은 그런 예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네, 저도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끝으로 그럼 표준 공정 모델 개발과 또 실증 사업의 계획에 대해서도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저희가 이제 5개년 계획에 의해서 2023년도까지 108개의 표준 공정 모델을 개발하겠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통계를 보니까 2019년도에는 한 14개, 2020년도에는 23개, 올해 2021년도에는 43개의 표준 공정 모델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지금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장 시급한 뿌리, 식음료, 섬유 분야에 들어가 있지만 이게 점차 전 분야로 확대되기 위해서 최근 얼마 전에 방위산업 분야에서도 이것이 필요하다고 해서 저희가 관계기관과 MOU를 체결을 했는데 우리가 강점인 조선 분야, 항공 분야, 바이오 화약 분야에도 이것을 점차 확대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다변화되고 있는 시대, AI, 인공지능, 지금 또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digital transformation, 메타버스까지 정말로 바뀌어가고 있는 산업 현장에 제조업들이 긍정적으로 또 확대 발전하기 위해서 전 산업 분야로 확대할 수 있게끔 하고요. 저희가 그 표준 공정 모델을 예정된 대로 108개의 내용들을 통해 가지고 우리 저 사업에 또 우리 그 본 모델이 관용뿐만이 아니라 민간 쪽에도 확산이 돼서 우리 국가 산업 경제에 초석이 되는 지속 가능한 경제의 핵심이 되는 그런 사업이 되도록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한국로봇산업진흥원의 손웅희 원장님 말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